아주머니가 쌍추를 키우시는데요. 이만큼 주셨어요. 진짜 많죠? 와. 저희가 오늘 부모님이랑 점심때 그 뷔페 갔다 왔는데 너무 배가 부른 상태예요. 근데 아이들은 뷔페 가니까 생각보다 애들은 뷔페 가니까 생각보다 밥을 많이 안 먹어서 카레랑 이렇게 밥을 주고, 저희는 라이스 페이퍼에다가 약간 싸서 먹어야 되겠어요. 먹어볼래?
뭐지 이거? 안 먹을래.
야채랑
누가 뭔데?
내가 아니면 이기다가 바로 찍어 먹을래? 찍어 먹을래? 그릇 앞접시 하나 줄까?
아니.
엄마.
앞접시 필요할 것 같다.
엄마.
어?
나는 내가 먹어주지.
자, 이렇게 해갖고 소스 발라 먹어요. 소스는 이렇게. 소스 발라도 되고 안 발라도 되고.
음. 바르는 게 맛있어.
음.
음.
애들 밥 해주면서 계란 후라이 한다고 계란 하나 떨어뜨렸는데요. 하나 깠는데 쌍란 나왔어. 쌍란. 계란에 계란 구웠는데 계란 노른자가 두 개 나왔어. 엄마 맨 처음 계란 하나를 탁 떨어뜨렸는데 아, 계란 한 개 잃어버렸네. 깨트려 먹었네 했는데 그 다음 알 딱 깠는데 이렇게 두 개 나왔어. 대박이지.
네, 하느님이 기회를 주셨나 보다요.
음, 어.
아니, 그거는 두 개나 된 거야. 한 개.
음, 얼른 먹어봐. 이제 먹고.
그래가지고 나 이거.
음.
다행히 또 노란자 다시 획득한 거지.
음. 음.
한 개.
아, 합격. 냠.
이렇게 쭉 늘어져.
이렇게 바삭하면서.
뜨겁대.
냠.
음, 맛있다.
일로와.
그때 엄마가 물 넣어야 되는데 물을 안 넣었더라.
크크크.
음, 음, 맛.
물을 안 넣고 왜 식용유를 넣어?
아니, 식용유도 넣고 물도 넣어야 되더라고.
음, 쫀득해.
음, 음.
아, 뭐.
빨리 와.
이제 나도 먹어볼까?
음,
준비 다 했으니까.
음,
어허허, 내가 아빠게나.
음.
아빠 지금 탈락. 헤헤헤. 나는 사실 미소입니다.